자, 그림, 어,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자, 이거에, 자, 합성함수가 나왔네요. 여러분들, 합성함수. 자, 합성함수가 나오면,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무식한 방법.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여러분들, 공수투 배울 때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법 가르쳐 줬죠. 다른 선생님들이. 예, 막 엄청 힘들었잖아. 이렇게 막 옆으로 돌리기도 하고, 막 정의역이 갑자기 치역으로도 바뀌고 막 그러면서 그림 그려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 그 결론부터 얘기하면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라는 문제는 수능이던 내신이던 절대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합성함수 그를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몰라도 됩니다, 사실은. 근데 알아야 돼요. 언제 나올까요? 수행평가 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수행평가 때 합성함수 그래프 무조건 그리라고 할 거라고. 그래서 그때 선생님이 얼만큼 엄청 빨리 그릴 수 있어. 한 일 분 만에 그릴 수 있거든. 예. 그런 거 선생님이 어떻게 빨리 그리는지 이런 거 알려줄 테니까 그때, 그때 당시 되면 또 알려줄 테니까. 자, 지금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선생님이 분명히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직접 알아보는 문제는 없다라고 했다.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아, 그러면 그래프를 안 그리고 풀 수 있는 방법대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여러분들 지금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알고 있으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공수투를 배웠으면 y는 지에프엑스랑 y는 어, 지에프엑스를 그릴 수 있어. 여러분들이 새로운 함수를 그려. 그러면 너무 쉽잖아. 사실 그리면 안다면 영으로 우극한, 이로 우극한 뭐 이것만 그냥 그래프 보고 하면 되잖아요. 맞죠? 네, 이제 지금은 그걸 못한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건 요렇게 해야 돼. 자, limit. 자, x가 영 우극한이네요. 자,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얘는 얘 에프엑스 그래프부터 봐야 돼. 에프엑스 그래프 얘죠. 자, 얘 우극한부터 봅시다. 영으로 할 때. 자, 이렇게 하면 뭐예요? 영이죠. 맞죠? 우극한 영이네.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얘는 거의 얘가 됩니다. 지영이 돼버려요. 근데 지영은 뭘 의미하지? 영일 때 함수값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지영 얼마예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거를 또 막, 어, 저기 막 이런 극한값 영 보고 막 이런 애들 있는데, 어, 함수값이야. 그럼 얘는 뭐가 돼? limit 그냥 상수함수야. 여기에 오는 애가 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가 상수함수가 왔으니까 영으로 가던 뭐 백으로 가던 계속 마이너스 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괜찮니? 그래서 요만큼의 계산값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자, 얘 봅시다. 자, limit x가 이로 가는데 우극한 지에프엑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냐? 이로 간다. 우극한. 자, 요렇게 가네요, 여러분들. 뭘로 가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일로 가겠지? 괜찮아?
괜찮니? 네. 자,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limit x가 이로 가는데 우극한이고 g 어, 마이너스 일. 자, 이거는 함수값이니까 g 마이너스 일 값은 얼마예요? 일이네요. 여러분들 맞습니까? 함수값이. 네, 그래서 얘는 일이 되겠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니까 정답이 어, 마이너스 이 번 이렇게 되겠네요.